현미 대표님 요즘 왜 이렇게 귀여워지지? 아, 그래서 나는 지금 해야 될 게 지천인데 큰일 났다, 야. 아, 잠깐만. 자, 저기 거시기 손실장. 혹시 이 사무실에 나만 있나요, <laughs> 지금? 누가 없나요? 네, 애들이. 손 실장? 박 실장? 손 실장은 어디 있고 박 실장은 어디 있어? 아니야. 있네요. <laughs> 있긴 있어. 아, 귀여워. <clears throat> 나 지금 되게 진 빠졌어요. <laughs> 아, 이게, 이제 방송을 이렇게 오래 하면 <laughs> 진이 빠져가지고. 아니요. 손 실장이 있네요. 아유, 의리야, <laughs> 의리파. 자, 보자. 우리가 지금부터 이제 뭘 해야 되나? 아우, 할 게 아직도 많네. 내일 2시 화장품도 오픈이에요. 화장품은 같이 오픈할 수 있네요. 화장품이랑 빅토리안 롱 목걸이 그리고 그 켈리 시리즈는 같이 다 오픈입니다. 박 실장 어디 갔어? 아니, 사람이 없는 것 같아서 무서워서 <laughs> 불러봤어. 내일 방송 못 하는데. 내일 방송을 할 수가. 근데 혹시 너네 나 때 내가 방송하고 있어가지고 준비 못 하나? 손 실장?
네. 네?
나 신경 쓰지 말고 하지. 그냥. 그래야 될 것 같은데. 소리 내가 신경 안 쓸게. 최대한 조용히 한번 해볼게. 오던 일을 내일 갈 수가 없는 게 제가 내일에 백화점을 세팅을 같이 올라가야 돼서 <laughs> 딸기꽃 됐네요. 좀 졸리네요. <clears throat> 아, 오늘 해야 되는데 진짜. 아우, 피곤해. 아니면 오던 일을 좀 일찍 가가지고 일찍 갈까. 손 실장 우리 내일 몇 시에 출발이지?
2시 반에 준비해서 3시 출발이에요.
아, 근데 아씨, 빨리빨리, 일단 할 수 있는 만큼은 일단은 진행을 빨리 가볼게요. 안 되겠다. 내일 또 너무 많아지면 이제 아예 출발을 못할 것 같아서. 와펜 저번 주에 언니 아직도 많은데 그렇게 수다 떨면 어떡해요. 그러고 싶었어요. 저도 일주일에 낙이 오늘뿐이라 여러분들과의 수다가 낙이라서 그럴 수밖에 없었어요. 되게 피곤하네요. <laughs> 후딱 보여주면 알아서 할게요. 아주 감사한 얘기인데 일단은 자, 할 수 있는 데만큼은 해봅시다요. 자, 이 친구는 역시 옷의 핏은 소재감은 이건데 옷의 핏감은 전신 걸로 해야 돼. 얘는 일부러 그 안에 좀 이렇게 오씨 너무 많이 넣었더니 우라가 있고 샤가 있고 빳빳한 패티 샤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겉감이 있어서 드레스 그 입은 것처럼 핏이 이렇게 나와요. 근데 외출복이에요. 컬러는 white and black 이렇게 진행이 들어가고요. 자, 이제 후다닥 해야 되니까 또 빨리 갈아입고 올게요. 제가 내일 방송을 할 자신이 사실은 좀 없어서 시간상 오늘 어떻게든 좀 빨리 해볼게요. 아, 내가 아까 너무 맘 놓고 놀았네. <laughs> 너무 맘 놓고 놀았어.
자, 일단은 이 느낌으로 보시고, 옷은 이거는 핏을 더 안 봐도 되죠? 그러니까 우리의 되게 고전적인 잠옷 스타일에서 이거를 외출복으로 이제 바꾼 거기 때문에 우리 기본적인 라인들 다 있잖아. 이런 스퀘어가 들어가 이런 라인들, 줄렛 라인들, 뭐 이런 라인들에서의 원피스 외출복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녀올게요. <clears throat> 얘는 딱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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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야 되는데 지금 바쁜 관계로 네, 이렇게 해야겠다. 근데 지금 옷만이 문제가 아니라 잠깐만, 우리 오늘 리스트가 어디가 있냐? 배터리를 충전하고 있는데도 이렇게 중지가 뜨네. 응? 경성 위에 상의는 경성으로 느끼시면 되고요. 보시면 되고요. 잠깐만요. 멀삐이 없나? <laughs> 방송하다 막 졸라 그래. 아, 너무 졸려. 아니야, 얘는 경성이랑은 느낌이 또 달라요. <clears throat> 빼야 되겠다.
경성은 그 라인 자체가 이렇게 오들이 모아지는 느낌이었다면 얘는 이렇게 퍼지는 느낌이에요. 뜨왈로 그 라인을 투피스 세트를 만든 거라서 네, 얘는 앞에는 오비고 뒤는 고무가 맞아요. 고무줄 맞아요. 네, 길이는 숏 있고요. 슬리브 원피스요? 요번 주는 슬리브 원피스 예전에 없었는데 무슨 얘는 사계절용으로 봐야 돼요. 계절감이 따로 없다고 봐야 돼요. 아, 이거는 근데 진짜 너무 힘들다. 이걸 넣었다 뺐다 계속 해야 되니까. 아우. 아니요, 얘는 뚜알 2 아니고 오리지널 뚜알입니다. 뚜알 1이에요. 오리지널. 위에는 약간, 아이고, 아이고, 위에는 숏 자켓이라서 이거를 이제 이렇게 투피스로 세트로 입으셔도 예쁜데 이렇게 세트로 입으시지 않고 단품으로도 활용도가 좋아요. 그러니까 밑에 스커트에다가 위에 그냥 흰 블라우스, 셔츠 블라우스 같은 거 뭐 이런 거 이제 같이 매치하셔도 되고, 위에 숏 자켓 같은 경우에는 밑에다가 또 검정 뭐 풀스커트라던가 이런 식으로 이거를 각기 다르게 매치를 또 하셔도 예쁘기 때문에 이렇게 투피스로 이렇게 입으셔도 괜찮아요. 그리고 여기다 뭐 벨트를 하셔도 되고 이렇게 안에다 집어 넣으셔도 되고 아까처럼 저처럼 이렇게 그냥 이렇게 꺼내서 입으셔도 괜찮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연출이 가능한 그 핏이기 때문에 요거는 그런 느낌으로 보시면 되고요. 자, 시간상 제가 좀 빨리 다음 걸로 빨리빨리 빨리 넘어갈게요. 치마 앞에만 오비고 뒤는 이제 고무줄 텐션이에요. 아, 내일 방송을 아마 내일까지 하기가 조금 버거울 것 같아서 그냥 오늘 좀 간단간단하게 빨리 마무리를 할게요.
손 실장 화면 괜찮은지 한 번만 봐봐줄래?
네, 대표님?
저게 자꾸 중지가 되더라고.
네.
중지 상태 아닌지만 좀 확인 좀 해줘.
네. 어, 저 나오는 건 아니겠죠? 저 나오는 건 아니겠죠?
너 나온다고?
괜찮아. 잘 하고 있어요.
아, 옷은 아무래도 내일 넘어가야 될 것 같은데. 오늘 이렇게 연결해서 가는 게 좋기는 한데, 제가 이제 마음이 촉박해서 이게 <clears throat> 스피드가 <clears throat> 얘는 얘 같은 경우도 지금 낫이었으면 잘 보일 소재감이 잘 안 보이잖아요. 얘가 레이스 풀스커트인데 이렇게 봐야 되는데 이렇게만 봤을 때는 진짜 그 느낌이 너무 안 온단 말이야.
블라우스는 지금 공구권 이미 생산이 거의 끝나가서 지금 배송 준비 중인 상품이에요. 요거는 요번 주 신상이 아니고 지금 여기 스커트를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는데 일반적으로 보시는 여러분들 그냥 그런 스커트, 풀스커트가 아니라 레이스 풀스커트예요. 이게 겉에가 레이스에 그 밑에 빳빳하게 또 샤가 하나 들어가 있고 페티코트가 들어가 있고 그리고 안에 우라가 들어간 삼겹으로 되어 있는 레이스 풀스커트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예쁘겠어요? 얼마나 예쁘게? <laughs> 근데 지금 저도 집중력이 좀 떨어지고 그리고 제가 이거를 지금 핑크 한 방울 원피스 그 공구 제작 상품을 생산을 하다가 검정색이 또 너무 오묘하게 예쁘길래 아, 얘로 풀스커트가 있으면 너무 예쁘겠다 싶어가지고 얘를 샘플링을 한번 해본 건데 너무 예쁘더라고요. 진짜. 그냥 하나씩 무조건 있어야 되는 약간 기본템이라고 생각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여기에다가 레이스 쫄티랑도 무조건 예쁘죠. 뭐해도 얘는 그냥 무조건 예쁜 아이고, 제가 대충 느낌을 한번 보여드리자면 검정 이제 자켓에, 이거 검정 자켓에 우리 거 이렇게 블라우스 이렇게 입고 밑에다가 이렇게 풀스커트를 입는 거죠. 이런 느낌. 어떤 느낌이신지 아시겠지요? 자, 이거는 너무 기본인데 없으면은 아쉬울 아이템이니까 꼭 얘도 요번 주 아이템 중에서도 잊지 마시고 얘는 꼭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 입고 오겠습니다. 손 실장 왜 웃어? 나 너무 성의 없었어? 나 방송이 너무 의지가 없대? <laughs> 나도 내가 좀 그런 것 같기는 해, 지금. 매일 할까? <laughs> 손 실장, 대답 좀 해줘 봐봐.
파이팅입니다, 대표님.
아, 지금 몇 시냐? 12시잖아. 나 지금 8시부터 이러고 있었잖아. 손 실장, <laughs> 이거 맞는 거야? 이러는 거? 아, 허리 아파.
파이팅입니다, 대표님. 내일 서울 가셔야 돼요.
내일 서울 가야지. <laughs> 그래, 서울 가야 되는데. 아유, 허리야. 아이고, 죽겠네.
그래. 우리 손 실장이 하라고 하니까 내가 열심히 해볼게. 대표는 아무랭이가 뭐가 의지가 있어. <laughs> 하라면 해야지.
갑자기요?
갑자기. 허리가 너무 아파. 몇 시야, 근데 지금?
12시입니다.
12시. 난 이번 주 얘가 제일 예쁜 것 같아. 자, 봐봐요. 일부러 약간 블라우스인데 원피스처럼 입으려고 만든 블라우스예요. 네, 귀찮아서 밑에 걸 지금 안 벗었는데, 그러니까 원피스 블라우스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소매 보이죠? 너무 예쁘죠? 아, 진짜 잘 만든 것 같아, 이거는. 약간 여기도 라인도 이렇게 펼쳐가지고 주머니까지 넣어서 약간 미니 스커트, 미니 이너, 그러니까 미니 원피스처럼도 입을 수 있게 만든 거고, 이 상태에서 허리에다가 벨트만 하면 딱 완성되는 룩이기 때문에 내가 지금 조금 지쳐가도 여러분들 이해해줘야 돼요. 보는 여러분들도 힘들겠지만 <laughs> 방송하는 나도 지금 몇 시간째 이러고 있으면 에너지가 점점 떨어지거든. 아, 그러게. 보림으로 수혈할 때가 된 건가? 자, 이렇게 이거를 이렇게 입을 수 있단 말이야. 이 목적으로 만든 거기 때문에, 그러니까 원피스처럼도 블라우스로도 얘를 어차피 안에다 집어넣어서 입으면 그냥 블라우스이기 때문에 너무 예쁘죠? 지쳤죠? 내일 할까요? <laughs> 내일 하자. 내일 1시간만 좀 일찍 만나서 나 백화점 세팅하기 전에 <laughs> 1시간만 일찍 만나서. 그쵸. 졸립죠. 오, 우리 오늘 너무, 너무 오래 롱런하고 있어. 그래. 보는 자기들도 얼마나 힘들 거야. 지금 이 시간까지. 아, 이건 너무 잔인해. 진짜. 그리고 내가 이게 설명을 막 이렇게 열심히 해야 되는데, 그리고 분명히 이렇게 예쁜 이런 옷을 제대로 이렇게 대충대충 넘어가는 것도 나도 마음이 좀 그래.
내일 우리 한 1시쯤? 1시쯤 만나서 내가 빨리 1시간 만에 딱 이렇게 옷만 딱딱딱 이렇게 해서 보여주고, 그리고 이번 주에 되게 좀 내가 너무 소개해주고 싶었던 또 테이블 매트도 있고. 그럼 우리 다 같이 내일 만나는 걸로? 아니, 나도 더 보여주고 싶은데요. <laughs> 내가 지금 너무, 너무. 나 몇 시, 8시부터 시작했잖아. 지금 12시야, 4시간, 아, 8시 좀 넘었구나. 4시간을 가까이 이렇게 진행을 하다 보니까, 진이 이렇게 쫙 빠져서. 안 보여주는 게 잔인하죠. 미안한데, 나도 미안은 해요. 미안은 한데, 내가 대충 설명을 해서 제대로 전달을 못하는 것보다는 제대로 설명을 전달을 할 수 있는 내일 한 시간이 더 좋지 않을까요? 아, 죽겠다. 아, 힘들어. 트위드 살짝만 보여주고 가세요. 트위드는 이건 뭐 말을 안 해도 너무 예쁜 거라서, 근데 나는 이 트위드보다 얘가 너무 마음에 드는데 얘를 그냥 대충 넘어가고 싶지가 않아서 <clears throat> 트위드 살짝만 보여줄까요, 그러면? <clears throat> 트위드는 반팔 자켓에, 근데 얘가 핏이 입어야지만 딱 사는 거라 이렇게 요런 라인에 이렇게 돼 있는 녀석이라, 그리고 홈 제품도 조금 남았고. 사실은 오늘 저희 이제 친오빠 식구가 내려와가지고 계속 저녁부터 기다리고 있으니 제가 방송 일정이 이제 있고 하니까 못 갔거든요. 그래서 일찍 좀 가야 되는 것도 있었는데 일찍을 못 갔죠. <laughs> 일찍도 못 갔고 방송도 해야 되고 어차피 약속은 여러분들과의 또 약속이니까. 그래서 지금 여기서 더 이제 무리를 해서 하면 또 하려면 또 할 수는 있는데 목이 가기 시작을 <laughs> 했고, 일단은 목이 가기도 시작을 하고 <clears throat> 뭐 피곤하기도 하고. 1년에 한 두 번 정도, 많으면 두 번, 세 번 정도 보는 그 남매라. 그래서 제가 오늘 아직까지 집에 안 올라가고 제가 이제 지금 친정으로 가야 되거든요. 건너가야 돼서. 제가 지금 조금 시간을 더 둬서 좀 더 다 할까 했는데, 근데 좀 피곤하기는 해요.
이제 이게 참 나이를 먹으니까 체력이 정 같지가 않아. 나 가도 돼요? <laughs> 그러면 오늘 제대로 소개 못했던 거 옷이랑 홈 제품들이랑 해가지고 내일에 한 1시? 12시에서 1시 정도 다시 한번 나타나서 반짝, 바짝 제대로 설명해드리고 그리고 오픈하는 걸로 하고 오늘은 일단은 저 들어갈게요. 퇴근할게요. 갈게요. 또 가라니까 가기 싫다. <laughs> 가라니까 미안해서 가기 싫구만. 예, 아우, 조금 정같지 않네. 벨벳 양말도 있구나. 와펜도 있고. 아, 이게 하나 두 개의 문제가 아니었네요. 너무 조금 많이 남아 있어서 내일 다시 오는 걸로 하고 저는 오늘 이만은 아니고 오늘은 이만 가보는 걸로 할게요. 오늘도 저도 너무 좋았어요. 내일 봐요. 감사합니다. <coughs> 내일 만나요. <coughs>